먼저 첫 번째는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지게차에 대해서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지게차의 안전성에 대한 공식은 실기에서는 그렇게 출제되지 않지만 필기에서 출제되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빠르게 체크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힘을 비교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게차는 화물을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지게차의 모멘트와 화물의 모멘트 중에서 무엇이 큰지만 생각해 보면 되겠죠. 당연히 지게차를 이용해서 물건을 옮기는 것이기 때문에 물건보다 지게차의 모멘트가 커야 된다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지게차의 모멘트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지게차의 중량 곱하기 지게차의 어떻게 해야 된다? 앞바퀴 중심에서부터 그 다음에 지게차 중심까지의 최단 거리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화물의 모멘트는 마찬가지로 화물의 중량 곱하기 더블유 곱하기 그 다음에 화물의 중심에서부터 앞바퀴 중심까지의 최단 거리 A 값을 곱해준 다음에 지게차의 모멘트가 더 크다 한 다음에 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자, 다음은 지게차 작업의 안정도. 자, 이 별표 하나는 빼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필기에서는 중요했던 내용이었기 때문에 그냥 가볍게 빠르게 체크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역 작업 시 전후 안정도는 사 퍼센트 이내이지만 오 톤 이상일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가 된다. 체크. 그 다음에 하역 작업 시의 좌우 안정도는 육 퍼센트 이내가 되며 주행 시 전후는 십팔 퍼센트 이내. 그 다음에 주행 시 좌우 안정도는 십오 플러스 일 점 일 그 다음에 속도를 곱한 퍼센트 이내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때 V는 최고 속도 킬로미터 per hour를 대입해서 안정도를 구할 수 있다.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다음 마찬가지로 아래쪽에 있는 지게차 헤드가드의 구비 조건은 어떤 포인트로 외워주면 되냐면 첫 번째, 강도는 지게차의 최대 하중의 두 배의 값의 등분포 정하중에 견딜 수 있는 것일 것. 그 다음에 이 번, 상부틀의 각 개구의 폭 또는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미만일 것은 체크하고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양중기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중기의 종류는 무조건 알고 있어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크레인, 이동식 크레인, 리프트, 곤돌라, 승강기가 바로 양중기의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양중기의 방호장치로 들어가기 전에 우측에 있는 참고 부분을 한번 체크하고 외워주도록 할게요. 순간 풍속이 십 미터 per sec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타워 크레인의 설치, 수리, 점검, 해체 등 작업 중지를 해준다. 자, 그 다음에 순간 풍속이 십오 미터 per sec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타워 크레인 운전 작업 중지. 그 다음에 더 빨라졌죠. 순간 풍속이 삼십 미터 per sec를 초과하는 바람이 불거나 중진 이상의 지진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옥외에 설치되어 있는 주행 크레인에 대해서 이탈 방지 장치를 작동시키는 등 이탈 방지를 위한 조치를 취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외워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양중기의 방어장치의 종류도 출제율이 높기 때문에 반드시 외워주도록 할 텐데, 그 중에서 공통으로 사용되는 방어장치는 총 네 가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과 방지장치, 두 번째는 과부하 방지장치, 그 다음에 제동장치, 비상정지장치가 있다 체크해주면 되겠고, 추가적으로 우측에 있는 크레인 방어장치를 보면서 과부하 방지장치, 그 다음에 비상정지장치가 무엇인지 그냥 가볍게 체크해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크레인 방어장치에서 이 훅 해지 장치는 정말 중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크레인 작업을 했을 때 위험 요인 중 하나가 이 훅 해지 장치를 제대로 사용하지 않거나 훅 해지 장치가 없는 경우에 대한 동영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훅 해지 장치가 무엇인지 정도는 반드시 파악해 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추가 방호 장치로는 크레인은 무엇이 있었냐면 훅 해지 장치가 있었고, 이동식 크레인도 마찬가지로 훅 해지 장치, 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조작반 잠금 장치가 있으며, 승강기는 final limit switch와 속도 조절기, 출입문 interlock이 있다 정도를 따로 정리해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와이어로프는 이러한 로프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대표적으로 와이어로프의 꼬임은 보통 꼬임과 랭 꼬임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꼬이는 방향은 보통 꼬임은 소선의 꼬임 방향과 strand의 꼬임 방향이 반대로 된 것, 이것이 바로 보통 꼬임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소선의 꼬임 방향과 strand의 꼬임 방향이 동일한 경우가 바로 랭 꼬임이 된다 정도는 구분을 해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만 체크해주면 되겠고, 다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서 중요한 것은 와이어로프의 안전 기준, 안전계수 구하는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안전계수는 어떻게 구한다? 사용하중분의 절단하중으로 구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sling wire rope 한 가닥에 걸리는 하중 공식 정말 중요했죠. 자, 한 가닥에 걸리는 하중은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이분의 화물의 무게, 자, 이때 무게 기준은 킬로그램 포스가 된다 정도 봐주면 되겠고, 나누기 코사인 이분의 세타가 됩니다. 자, 이때 두 줄을 매다는 것이기 때문에 두 줄에서 걸리는 이 각도에 대해서 대입을 해주는데 이분의 일을 해준 다음에 대입을 해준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와이어로프의 사용 기준에 대해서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삼 다시 일에 있는 와이어로프 등의 달기구 안전계수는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근로자가 탑승하는 이 부분이 포함되었을 경우에는 안전계수가 십 이상이 되겠고, 그 다음에 화물의 하중을 직접 지지하는 경우에는 오 이상, 그 다음에 훅 shackle, 클램프, 리프트 빔의 경우에는 삼 이상이 되며 그 밖의 경우에는 사 이상이 된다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에 대해서는 반드시 외워주도록 하겠고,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와이어로프 등의 사용 금지 기준은 한번 제가 언급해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복습한다 생각하고 앞쪽에 있는 와이어로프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꼼꼼하게 체크해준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